저희 도반들한테. 저는요, 모든 분들을 존경해요. 그러니까 모든 분들한테 받아요. 저는. 제가 공부하면서 느낀 거는 저의 그 부족함이고, 육바라밀, 참나각성 육바라밀 에너지 수련 이런 거는 제가 지도해 드릴 수 있어요. 그건 제 전문 영역이니까. 근데 우리가 산다는 거는요, 끝없이 우리가 남들한테 배워야 되잖아요. 위로도 받고, 지도도 받고. 육바라밀을 한다, 이렇게 보시, 베푼다. 저보다 잘 베푸는 분들 얼마나 많은데요. 그 하나하나를 보면요, 다 존경스러운 분들 많죠. 와, 난 언제 저렇게 시원하게 쏠 수 있을까? 저는 못 쏘겠더라고요. 오늘 내가 쏜다. 이런 말 잘 안 나오잖아요. 통 큰 분들, 또 그 원칙 잘 지키시는 지계바라밀의 달인들. 그게 꼭 참나를 몰라도 우리 안에 양심이 있고 참나가 이미 있기 때문에 남다른 역량이 나와요. 자기 잘하는 부분에서는. 그래서 늘 모든 분들한테 그분 안에 살아있는 부처님을 보고 그분들한테 배우려고 노력합니다. 제 육바라밀의 그 부족한 부분을 늘 모든 분들한테 배워서 채우려고 노력합니다. 진짜로 애들한테도 배워야 되고. 준우가 저보다 나은, 육바라밀 할 때 더 나은 부분도 있거든요. 어느 한 부분만 놓고 보자면. 다만 육바라밀을 총체적으로 이렇게 이해해가지고 잘 관리해서 쓰는 거는 제 자신 있습니다만은 한 부분 부분에서 제가 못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하시잖아요. 다. 서로 서로 도움 주고 위로받고 해야 됩니다. 내가 좀 힘들 때 저분한테 위로받고 저분 힘들 때 내가 좀 위로 주고 이렇게 서로 도와야 되는 구조예요. 패 끼치지 말자 막 이러면 보살도 못합니다. 패 끼치고 또 도움받고 나도 도와주고 이렇게 계속 인연을 엮어가는 게 보살도예요. 그래서 온 우주 중생들과 다 인연을 맺어서 다 내 가족 만들어서 내가 그들을 다 도와주겠다. 스케일이 다릅니다, 보살도는. 그래서 모든 분들한테 또 배워야 돼요. 왜냐하면 내가 못하는 거를 또 다른 사람을 통해 드러내려고 우주가 다른 사람들을 창조한 거거든요. 한 사람으로 되면 한 사람만 만들죠. 온 우주의 진리를 구현하려면 무한한 중생이 필요한 거예요. 그럼 서로 배워야죠. 늘 위로받고 있습니다. 모든 분들께. 이렇게 댓글 하나에도 위로받아요. 욕도 하고, 저 욕한 댓글 보면 화도 내고 저주도 하다가 에이, 그래도 내 강의 듣다 견성이나 해라. 내 강의 듣다 견성하는 게 제일 복수다 하고 막 이렇게 그런 짓도 합니다.